네, 저희 그 옥천군 이원면이 묘목특구로 지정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 묘목 역사가 100년이 넘었습니다, 벌써. 그래서 이제 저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그때부터 여기 이원에서 묘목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이쪽 거리만 해도 업체가 한 40 몇 개 업체가 이렇게 붙어서 쭉 있는 묘목거리이고요. 여기 옥천 이원면에서 나가는 묘목들이 전국에 보급되고 있는 양이 한 75% 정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여기서 묘목들이 보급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전국에 크게 지금 묘목 시장 형성되어 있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 그곳하고 가격은 차이는 아마 없을 겁니다. 왜냐면 거기에서도 이제 농사를 직접 짓고 저희도 이제 직접 생산해서 요즘은 이제 온라인이라든지 인터넷으로 다 개방돼서 가격들이 다 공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경쟁력 때문에 아마 가격들은 어디에서 사셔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여기 직접 생산하시는 거예요, 이거 묘목도?
네, 맞습니다. 여기 이제 모든 품목들을 다 직접 생산하진 않고 위탁으로 이제 농가들이 있어서 거기에서도 이제 농사를 지어서 이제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하루에 보통 택배 주문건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금요일 기준으로 가장 많이 나갑니다. 왜냐면 이제 주말에 심으러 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금요일 날 하루에 나가는 물량으로 치면은 보통 한 300개 정도. 예, 300.
택배는 어떻게 포장이 돼요?
택배는 저희가 이제 맞춰놓은 박스, 골판지 박스에다가 전지를 심게끔 다 정리를 해서요. 뿌리와 나무 가지 전정을 다 해놓은 상태에서 뿌리가 마르지 않게 보습을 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받으시는 분들은 박스를 뭐 바로 열어서 확인을 하셔도 되지만 심기 전에 여는 걸 가장 좋고요. 열으셔가지고 바로 이 비닐만 벗기셔가지고 뿌리 정리만 만약에 덜 된 게 있다고 하시면 그것만 정리해서 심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